물 필요한 사람!
물 필요해요.
물.
컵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알아서 드세요.
그 색깔 있는 물 뇌물.
뇌물 맞아요.
물이다, 이거 물 맞지?
하늘보리입니다.
아, 그래. 주사야지.
자, 체조. 네. 자.
보세요.
지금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내가 했는데.
자, 체조 벌려. 체조장 벌려. 체조장 벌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조금 당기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에 무릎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거를 신발 써도
아, 맞아. 근데 아, 비싼 거
무릎 당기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에 고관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스마일 배치기 하네.
예, 자, 예, 전달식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영달 형님, 저 소감 인사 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벌써 구마클에 들어온 지 3개월째입니다. 그 3개월 동안에 운동을 하면서 최고 제가 입고 싶었던 옷이 이 옷이었습니다. 그 비싼 옷들 중에서도 최고 이쁜 옷이었습니다. 이제 이걸 받아서 이거 장롱에 처박아 놓지 않고 열심히 입고 전국을 누비면서 구마클 이상을 더 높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쪽팔립니다, 이거. 구장원 의원님이 터미네이터라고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여기 이제 왼쪽 이 광대뼈가 좀 다쳐서 요 침이 지금 요 두 개, 요 하나, 세 개가 지금 쇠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서미네이터.
아니 이게 아니 사모님인데 성형한다 하니까 돈 안 주니까 억지로 들이박아 성형하는 거야.
예.
뭐 이래 한번 해보자.
예, 소문에는 뭐 까불다 와이프한테 뭐 맞았다는 소문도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막 좀 과로한 상태에서 운동을 좀 하다가 현장에 가보니까 땅이 조금 이렇게 좀 꺼져 있더라고요. 그걸 제가 미처 못 봤던 것 같고요.
얼마나 세게 박아서는 땅이 꺼져 있고.
<laughs> 땅이 왕창 꺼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아직 28인 줄 알았더니 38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마 자기 자신을 너무 과신했던 것 같고 이 과로병이 너무 누적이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많이 뭐 격려를 해주고 위로를 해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도 열심히 또 당분간 사실은 제가 달리기 조금 무리기 때문에 진짜 달리고 싶은데 좀 참고 있습니다. 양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제 이 친구랑 이제 회사에 도레이 케미칼에 다니고 있는 이승우라고 합니다. 그 친구 소개로 우연찮게 이렇게 운동하게 됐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laughs> 얼떨결에 그냥 뭐 체력만 믿고 이렇게 뛰고 있는데 안 다치고 그냥 좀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항상 좀 되었으면 좋겠는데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가르쳐줄게.
예.
예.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도 운동을 계속 몸은 계속 불어가는데 운동은 계속 안 하고 그래가지고 뭐라도 해야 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회사 동료분께서 이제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찾다 보니까 매주 주말에 또 오전에 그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나와봤는데 힘들긴 힘든데 따라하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뭐라도 하는 게 아니고 뭐라도 해보자. 대단한 거 하는 거야. 이거 뭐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니라니까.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주에 아침 일찍 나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진짜. 자, 묻었어, 쳤어. 인증샷 하나 찍어야 돼. 요 녹음합니다, 녹음.
예, 녹음하세요. 오늘 김영달 회원님 우리 마라톤 우리 달리기 복을 받고 엄청 기분이 좋고 감흥이 깊었는데 그게 또 보답을 하고 또 우리 서영석 수석 부회장 성형수술 더욱 잘 돼가지고 미남이 되라는 기념 차원에서 오늘 우리 황태석 고수님하고 저하고 이벤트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11월 며칠?
11월 11인가 둘째 주인가 그래. 둘째 주.
중앙 마라톤에서
그날 두 분 결혼식 하는가?
요새 동성 결혼
결국은 우리가 저래 되는 거야.
아, 이거 <laughs> 분위기가 이상해.
이래가 가버리면 막 그날 결혼할 수밖에 없다. 우리한테 다 끝난다.
자, 본론.
태석이 형님이 가슴 많이 나와서 여자네.
우리 눈빛이 아련할 때 알아.
그래서 그날 풀코스를 해가지고 요 3시간 9분 안에 들어온다 그러는데 9분 때.
오.
근데 나는 3시간 9분을 모르겠고 황태석 씨보다 빨리 들어온다.
야, 뭐.
시합을 하게 됐어요. 배팅. 그날 배팅한 상금을 가지고 축하연을 할 겁니다. 10,000원? 이거 10,000원, 저 10,000원이라고.
아, 두 분이 며칠은 없어요?
어?
두 분이.
그거는 좀 이따가.
10만 원, 10만 오케이.
오케이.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자.
커피 올렸어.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잠시요.
예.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구미 마라톤에서 김영화 회원님이 지금 종단 622 지금 해남 저 땅끝마을 기영탑에서 오늘 아침에 지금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무더운 날씨에 많이 힘들 거로 예상되는데 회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꼭 완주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대형 버스인데 지금 인원이 한 23명인데 그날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안 뛰도 그 세수하는 겸 놀기 삼아 갑시다. 시간 난 사람들 오세요. 좌석은 많으니까. 새벽 5시 시청 집합. 그러면 3시간 가니까 9시 출발하니까 그때 출발하니까 가다 밥을 또 먹어야 되니까.
예.
그 시간 있는 사람들
잘하겠습니다.
야, 빨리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오세요.
예.
사진, 사진.
예, 오늘 아침 봉사는 저 나상규 회원님께서, 예, 저 오늘 그 좋은 뜻으로 봉사하시기로 했는데 그 내막은 또 식당 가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예. 예, 그 다시 한 찍고 식사를 하겠습니다. 예. 자, 사진 찍겠습니다. 자, 예, 보십시오. 자, 예, 보십시오. 자, 아까 했던 거, 저, 메르스 퇴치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은 메르스 퇴치 화이팅 하겠습니다. 메르스 퇴치 화이팅. 하나, 둘, 셋. 예, 자연스럽게 하트도 하겠습니다. 하트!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진 찍는 상황에서는 악셀 밟아 기름만 먹지. 차가 나는 거 똑같은 거야. 겨울 더군다나. 그렇지. 몸에 저게 전체적인 근육이 열을 받아서 부드러워질 때까지는 우리는 막 아침에 나가 그냥 뛰버려도 아마 오래 하게 되면 괜찮은데 처음 오래간만에 나는 분들은 늘 그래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 첫 번째 오르막이잖아. 여기서 뛰어 올라가는 게 굉장히 몸에 무리 오거든. 저 위에 올라갈 때까지는 사실 뛰면 안 돼. 조금 빨리 걸으면서. 그러고 그 위에서 뛰자 했을 때도 뒤에 처자가 천천히 따라와. 빨리 뛰지 말고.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laughs> 따라가는 거 싶어가 뭐 같이 뭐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뭐가 이게 분위기가 자꾸 이상하게 시켜서 그런데 그래 해야 돼.
같이 뛸게 뭐.
안 그러면 또 부상이 있는 거야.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성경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전국을 떠드셨던 메르스도 우리 안 하는 사람들 중에서 한 분도 걸린 사람 없이 완전히 퇴치가 되고, 또 우리 공화파리도 활성화되고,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아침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예, 아침 봉사 건배 구호는 여러분들이 가정이 만사형통하고 다음에 그 화기애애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요래요래 만사형통 한번 통하시기 바랍니다. 만사형통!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가니 말 진짜 잘한다.
<laughs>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야, 네가 얼굴이 오늘 되게 이쁘게 보인다. 아, 나는 진짜 거짓말 못해요. 나는 거짓말 심하게 꼭 뺏어준다니까.
오늘 배랑 합격좀 되나? 안 돼.
나는 인생
9분 어르신들이 어디 뭐 나와? 뭐 나와? 말 뭐 했는데 지금 가만 밥 먹고 생각한 게 그 어르신들이 왜 그렇게 하시노?
<laughs>
젊은 아들 분발하라고. 젊은 아들 좀 분발 좀 해라.
맞네.
거기 걸었어. 그거 따라가려고 죽어.
진짜로. 타짜라서 그렇지. 자세 안 하면 뭐.
자세는
진짜 틈틈이 아예 없지. 아무거나 그냥.
우리 부회장님, 메르스 시국에 맞춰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메르스는 초기 정부 차원에서 대응이 늦어져서 많은 국민들이 고생하셨는데 역시 한국 국민들은 지혜롭고 용기 있는 국민이어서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